좋은 작가를 그리려면 우리가 이제 비싼 작품은 엄청 막 몇백억 하잖아요. 소더비나 크리스티, 일본도 비싼 작품들 비싸죠. 근데 사실은 이렇게 돌아가신 분들의 작품이 비싸다 생각하는데 잘 보세요. 피카소는 아비뇽의 처녀들을 27살 때 그렸어요. 마네 풀밭 위에 점심은 34살 때. 앙리 마티스는 36살 때 춤 그리고, 고흐는 30대 뭐 그림 그리다가 자살해서 없어졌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알고 있는 모든 중요한 작품들은 그 작가들의 언제? 이때, 아까 봤던 데 요때. 이성과 욕망이 치고받고 싸울 때, 이때 그린 작품들이 나중에 알고 봤더니 비싸고 유명하더라. 그러면 지금 우리가 돌아가신 분 몇백억, 몇십억 줄 돈은 그 작품을 지금 봐야 되겠어요? 우리가 돈이 많다고 하더라도. 지금 일본에 가셔갖고 이 30에서 40대 사이에 작가들 누가 있는지 그걸 봐야 돼요. 예? 그래야 지금 싸죠. 예. 만약 걔가 그 중에 한 명이 나중에 비싸면 몇백억 되는 거야. 우리하고는 상관없어요. 우리가 그림을 사놓으면 누가 좋냐면 우리 손자들이 좋아요. 이거 할머니가 고마워하지도 않아. <laughs> 근데 어쩌겠어. 이게 시간이라는 그렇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젊은 작가 중에서 누가 나중에 이제 될 거 아니야. 아까 봤잖아요. 유명한 사람들은 젊은 때 그린 거가 유명해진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혹시 여기 작가 선생님 되면 나이 드신 작가 선생님들 이 말 하면 막 엄청 저 미워해요. 그래서 내가 그랬죠. 선생님이 30살 때 그린 그림 없어요. 그 그림이 좋다는 거지. 선생님이 나쁘다는 게 아니다. 그 안에, 그러니까 요 젊은 작가들한테 그래서 이 뭔가 봐야 된다. 왜냐면 이 시대를 정확하게 표현하잖아요. 예술품은 시대를 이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굉장히 불안한 거야. 그림은 안 팔리지, 대학은 나왔지, 결혼은 해야지, 모두 월급은 안 나오지, 취직은 안 돼요. 그러면 이거 불안하니까 이제 이런 그림 그리는 거예요. 아인슈타인, 메로, 나이 들면 어떻게 된다고 그랬어요? 애가 된다는 거예요. 다 우리 애가 되는 거예요. 우리 저 기자 선생님만 좀 더 계시다가 우리는 유아적인 특성을 가지고, 하워드 가드너가 지구의 인류의 진보를 이끌어낸 모든 유명한 사람, 정치인, 예술가, 뭐 경제인, 학자 다 통틀어서 공통점을 뽑아냈는데 6가지가 있어요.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유아적 특성이에요.
이때 가졌던 요 특성, 욕망대로 하는 거, 이거 특성. 그 다음에 오리지널스라는 책에 보면 시카고 대학에서 제일 많이 노벨상을 받았는데 그 노벨상 받은 사람 공통된 특징이 전부 다 뭘 하냐면 예술적인 걸 뭘 하나씩 하고 있더라는 거예요. 똑같이 연구했는데 받은 애들만 보니까 예술을 하고 있고 안 받은 애는 공부만 한 거야. 그래서 예술은 뭐냐? 이 욕망과 관련된 거죠. 어린 이게 뭘 한마디로 표현하면 유아적 특성이에요. 그러니까 가와이 가와이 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전부 다. 이게 어린이로 돌아가서 웃고 떠들고 어린이처럼 행동해야 해도 전혀 이상한, 내가 나이 먹고 뭐 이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역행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가서 어차피 내려오거든요. 어차피 어린이가 돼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걸 너무 누르지 말고 이걸 너무 눌러서 애들한테 좋은 어머니, 좋은 아버지 이렇게 인정을 받지만 재미없는 엄마 아빠가 되는 거죠. 이거를 이렇게 같이 가면서 유아적 특성을 항상 가진 사람들이 뭔가를 이뤄낸 거죠. 이렇게 사진 찍으러 그러니까 뭐 더 찍자 그러니까 이제 안 된다 그러면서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그림을 보면 전경, 그러니까 미형식, 이렇게 형식을 먼저 봐. 이 형식이 뭔가 특수해야지 눈이 보지, 특별하지 않으면 안 봐요. 만약 이게 뭐 특별하지 않았으면 안 봤는데, 근데 가만히 보니까 해골이 막 노래도 부르고 막 그러네. 그런 게 특별하니까 다른 데서 볼 수 없으니까 우리가 한번 봐주는 거죠. 이렇게 본 다음에 후경, 그림 뒤에 있는, 숨어있는 미의식, 내면층, 그래서 그 작가의 욕망을 들여다보는 거죠. 욕망. 사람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이런 욕망이 이렇게 발현이 돼 있는지. 아까 이제 제가 그 뭐죠, 저 노트, 그 그리라고 하는 거, 그려. 아이디어가 떠오르면 뭐 생각나면 그리는데, 미하고 수를 놓고, 이건 미형식, 미의식, 이건 예술적 욕망, 이건 기술적인. 그래서 여기에 이 시대성 있고 뭔가 생존 번성 뭐 여기 다 영감 다 들어있고, 뭐 술에는 뭐 독창성, 희소성 뭐 이런 식으로 다 들어있어서 이렇게 하나로 정리를 이렇게 많이 봐야 돼요. 좋은 미술 작품을 고르거나 좋은 작품을 알아보려면 일단 봐야 돼. 복권 당첨되려면 일단 복권을 사야 돼. 안 사고 당첨될 방법은 없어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많이 보는데 어떻게 보냐? 이렇게 보면 안 돼요. 야, 저 모나리자 저쪽에 있는데 이미 수백 명이 앞에서 이렇게 가로막고 있어. 이렇게 뚫고 들어가지는 못하고 뒤에서 이렇게 얼굴만 나오게 사진 찍으면 본 게 아니에요. 관조, 아까 뉴런을 일치시키는 거. 작가, 다빈치가 저 그림을 그렸을 때 뉴런, 내가 보고 뉴런, 그 은큼하게 다른 사람 귀부인 초상화 그려주면서 흑심을 품고 그렸을지도 몰랐을 거를 느꼈다면 나도 그걸 느끼는 거예요. 다빈치가 느꼈다면. 이런 걸 하려는 관조가 있어요. 그래서 뉴런이 활성화가 돼야 돼. 이게 잘 되면 좋은 작가, 좋은 작품 가능성이 있는 거죠. 방앗간집 셋째 아들. 이게 이제 한국말인데 약간 은유죠. 작가 시그니처, 작품 시그니처가 있어야 돼요. 제가 이제 서울에서 대학 다니다가 시골, 방학 때 시골을 가면 시골 할머니들이 저기서 저게 저 방앗간집 첫째 아들 아니야? 이렇게 보는 거죠. 작품도 마찬가지예요. 딱 보고 이 작품만 보면 멀리서도 아, 저게 어떤 작가가 딱 떠올라야 돼요. <coughs> 그럼 거기까지 이 저게 방앗간집 아들이라는 건 알겠어요. 근데 저게 첫째인지 둘째인지 셋째인지를 모르잖아요. 작가가 미의식이 좋아서 특이해가지고 저 작가는 저 작품을 그렸다고 전부 다들 생각하는데 가서 보니까 다 똑같아. 하나가 팔리니까 다 비슷하게 그려요. 그래서 이게 셋째 아들인지 10번째 아들인지 몰라. 작가 그림만 보면 고흐 작품이라는 게 딱 떠올라야 되고, 작품 보면 고흐의 별이 빛나는 밤, 이렇게 작품이 명확해야 좋은 작품이에요. 근데 작가 이 시그니처를 갖지 못한 사람도 많고, 설령 가졌다 하더라도 하나 팔리니까 이게 잘 팔리나 보다 비슷한 거 막 그려낸 사람은 작품 시그니처가 없어요. 그래서 이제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작가 시그니처를 갖고 작품마다 이 생명을 부르는 시그니처가 있으면 그 작가가 위대한 작가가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거죠. 그 영감을 많이 떠올려가지고 포획 많이 그린 사람. 이게 똑같은 작품이 있어요. 내가 두 개를 똑같이 사고 싶어. 그런데 둘 중에 하나밖에 살 수가 없다. 그러면 두 작가로 드로잉 북 좀 봅시다. 이렇게 그래갖고 드로잉 북을 많이 낸 사람 작품을 선택하면 성공할 확률이 높은 거죠. 왜냐하면 그 사람은 계속 영감을 포획해서 다른 작품들을, 작품 시그니처를 만들어낸 작품들을 계속 그릴 거기 때문에. 그렇지 않으면 같은 것만 그리겠다는 얘기예요. 드로잉을 많이 한 작가를 똑같은 상황이라면 그 작가를 선택하면 실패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나이테, 나무 이렇게 베면 작가도 성장을 하잖아요. 젊었을 때 이렇게, 나이 먹어서 이렇게, 그러면서 50, 60대 이렇게 그릴 때마다 이렇게 작품 그 별로 이렇게 있어야 된다. 그래서 우리 회사가 이 그림을 이렇게 어떤 작가가 얼마에 팔렸는지 그 정보를 아무도 그전에는 없어. 일본도 없어요. 근데 우리가 이걸 만들었어요. 그래가지고 작가 이름만 쳐보면 그 작가가 지금까지 판 작품이 얼마에 거래됐는지, 몇 년도에는 얼마 거래, 지금 얼마 거래됐는지 이걸 다 볼 수 있는 앱을 만들었어요. 근데 지금 한 6,300건 정도가. 이게 계속 청년 작가들이 이제 20년 지나면 우리처럼 나이 많이 먹게 되면 이제 이 데이터도 많이 쌓이면 그때 되면 이제 이 작품이 이 화폐 기능, 그러니까 부동산처럼 사고 팔 수 있는 그런 그 역할을 하게 될 거라. 그래서 지금 만들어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네.